<clears throat> 출애굽과 이십오 시, 이십오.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게. 만물에서 만물을 복종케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은 우리를 가지고 뭘 하길 원하시냐면, 어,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복종케 하시는 그리스도잖아요. 어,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는. 음. 근데 이제 우리가 만물 안에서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는데 그것을 그 그리스도가 하시는데 그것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응답을 주시는데 어느 정도로 이십오 시로 응답을 주신다. 근데 이십사 시밖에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 중에 우리가 하나 이십오 시가 나오면 그거는 하나님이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불가능이다. 절대 불가능해. 이건 불가능한데 절대 불가능해. 그 말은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어 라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 절대 불가능은 우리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가능한 걸로 해야 돼요. 어떤 가능한 것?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가능한 게 있어요. 절대 가능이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하신 거죠. 절대 불가능이 뭐예요? 원죄 영적 문제죠. 거기서부터 시작된 게 절대 불가능이에요. 우리는 육신적으로 보니까 내 능력의 한계야라고 말하지만 내 힘으로 안 된다고 한다면 절대 불가능인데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영적 문제야. 그 영적 문제는 뭐죠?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야. 이거잖아요. 하나님 떠난 문제. 그러면 하나님 떠난 문제라는 게 뭐예요? 영적 문제는 하나님 떠난 문제야. 그 하나님 떠났다는 건 뭐예요? 영이 죽은 상태예요. 그렇죠? 영이 죽은 상태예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원죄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본 문제. 그래서 우리가 원죄를 가지고 모든 문제를 봐야 되는데 체질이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뭐 갖고 봐요? 삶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완성돼야죠. 삶을 통해서. 그래서 절대 불가능해 라고 혹시 이제 이제부터라도, 아 이제 나는 이건 내 힘으로는 안 돼. 칠십 제자 우리 힘으로 되나요? <laughs> 안 돼. 이거 절대 불가능해. 칠십 지역 전도운동, 칠십 종족? 아니 오천 종족? 와, 이거 내 힘으로는 안 돼. 내 힘으로는 안 돼. 그러면 뭐예요? 내 힘으로 안 될 수밖에 없는 영적 문제가 이미 나에겐 와 있어. 오천 종족 복음할 수 없는 상태가 와 있어요, 나에겐. 그죠? 이삼칠을 살릴 만한 힘이 나에게는 이미 없어요. 그러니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힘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의 힘으로 해야죠. 그죠? 그래서 이번 주 메시지에서 그리스도만 정확히 알아도 우리는 승리한다. 그리스도만 정확히 불러도, 그 이름만 알고 불러도 현장의 흑암은 무너진다. 그래서 우리 그 의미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말씀대로 내가 그리스도만 정, 선지자, 제사장, 왕 돼서 나의 영적 문제, 저주 문제, 불신자 여섯 가지를 완전히 끝내신 그리스도의 문제를, 그리스도의 그 응답을, 그 능력을 내가 알고만 불러도 우리는 현장의 흑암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이제 정말 하고 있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 보니까 영적 문제란 절대 불가능이란 영적 문제요, 하나님 떠난 문제요. 근데 우리 와서 그러면 절대, 절대 불가능 우리와 관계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예요. 절대 불가능 우리와 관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잖아요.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잖아요. 그럼 우린 포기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꼭 기도해야 된다. 절대 불가능할수록 기도해야 된다. 내 힘으로 안 될수록 그래서 더 묵상 하나님 말씀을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전도자의 이십오 시의 시작은, 그래서 어디서부터의 출, 시작은 어디서부터 출발이냐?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그 언약을 가지고 깊이 묵상, 기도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에도 말씀을 받았는데 우리의 시작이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우리 교회에 주신 언약이 없이 시작하면 가다가 한계가 와요. 한계만 옵니까? 이제 이것도 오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말씀대로 본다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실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걸 내가 다스려야 되는데 못 다스린 거죠. 근데 그렇다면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영적 문제가 드러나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나쁘지 않다. 왜? 나의 한계를 알게 하니까.
그래서 나로 뭐하게 하죠? 기도하게 하니까. 그래서 나로 내 힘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 붙잡게 하니까 도리어 문제가 와서 내 영적 문제를 발견하는 것은 유익한 것이다. 뭐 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갈 때는 유익한 거다. 그것이 뭐가 돼요? 그래서 내 상처가 발판이 되고 그것이 나의 뭐가 돼요? 나아갈 방향성을 발견하게 하는 거죠. 그러나 발견은 했는데 기도 속으로 못 들어가요. 그럼 어떤 이게 발판이 되는 게 아니라 재앙이 되죠. 저주가 되죠. 이걸 통로로 사단이 계속 올무 삼잖아요. 그게 불신자와 우리의 차이입니다. 불신자는 영적 문제를 깨달을 수도 없지만 깨달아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상숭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힘드니까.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깨달았다면 그때부터는 승리야. 그런데 이걸 너무 아니까 사단이 뭐 합니까? 영적 문제라는 걸 깨닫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정신 문제 있는 사람이 어, 나 정신 문제 있어, 나 우울증 있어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은요 치료 확률이 높아요. 근데 몰라. 난 아니야. 나 우울증 없어. 난 정신 문제 없어. 그런 사람들은 치료가 안 돼요. 일단 약도 안 먹으니까. 그 본인이 자각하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복음이 죄가 없는 사람이 구원받습니까? 죄가 없는 사람이 천국 갑니까? 아니잖아요. 구원받은 사람이 천국 가잖아요. 그래서 어제 이제 말씀 나누다가 아, 이 말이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다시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천국 가요. 그죠? 마귀 자녀가 지옥 가요. 너무 당연한 말인데. 당연한 말인데 세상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 당연한 말을 이해하니까 복음 전하려고 애를 쓰는 거잖아요. 그렇지. 예수님 몰라서 하나님 자녀 못 되면 지옥 가니까. 우리 사랑하는 가족일수록 자꾸 빨리 복음 전해서 그래. 저는 가끔 이렇게 해요. 보험이라도 들어 이런 마음으로 전도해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건 보험을 드는 것 같다. <laughs> 이게 성경에 없습니다. 제가 그냥 가족 구원을 놓고 기도하다가 하도 애가 타니까 <laughs> 어쩔 때 이렇게 하는 소리예요. 혼자 하는 소리야. 그래서 어? 하나님, <laughs> 그래서 제가 만약에 남들을 향해서 전도운동을 했다면 성경대로만 말을 했을 거예요. 근데 가족을 놓고 구원을 놓고 가족 전도를 놓고 마음을 기도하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싫어? 그러면 됐어. 이게 안 되더라고요. <laughs> 말했는데 안 들어? 됐어. 이게 안 돼요. 가족은 아닌데 이거 들어야 되는데 더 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전하지? 그 애가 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그리스도의 심장이구나. 내가 지나가다가 아줌마 아저씨 아니면 아이들한테 솔직히 전도, 저도 초등전도 엄청 해봤거든요. 그, 그 우리 핸드북 갖고 나가서 학교 앞에 가서 애들 영접시키면 다 영접해요.
그래갖고 야, 애들은 다 영접하네, 어른은 안 해도 뭐 이런 마음이 있을 때가 있었는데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어린 영혼들은 다 영접하더라고요. 근데 그중에 안 한다고 가면 좀 아유 아깝다, 아유 저 구원받으면 좋은데 이렇게 하지만 막 아프진 않아 마음이. 그래 잘 가 이랬거든요. 근데 우리 조카들이 안 해 이러면 잘 가가 안 돼. 이제 집에 와서 혼자 고민하고 <laughs> 애를 쓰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렇겠다. 우리는 영혼을 향하여 잘 가 할 수 있지만 정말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를 두고 내 가족을 두고는 잘 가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 복음을 알면 알수록 애가 타는 거죠. 시간이 오래 걸려도 전하고 싶은 거죠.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향해 그렇게 기다리신 거구나. 하나님 그래서 전도자를 너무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하나님 포기할 수가 없는데 우리는 우리 임의대로 포기하니까. 그래서 전도운동, 우리 전도국, 그렇죠? 물론 전도국만 전도합니까? 아니죠. 그래서 전 우리가 그래서 이 출애굽, 우리의 운명저주 팔자에서 완전히 빠져나오는 방법은 피언약의 제사뿐이 없다. 그게 언약적, 그죠? 언약적 하나님께 드리는, 그죠? 제사죠. 생명을 건 제사라는 거예요. 생명을 걸고 생명을 살리는 생명적 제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들이 이걸 이상하게 생각해갖고 다른 게 하는데 그걸 사람을 바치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생명을 가지고 시작하셨다. 이걸 믿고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 언약을 갖고 뭐부터 해야 된다? 내 영적 상태가 해방받은 것을 알고 믿고 우리는 시작을 해야 된다. 그것이 출애굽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장 어 중요한 하나님의 백성을 노예로 애굽에 보냈는가? 왜 애굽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보냈는가? 왜 하나님 우리에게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강조를 하시는가? 왜 우리가 강대국을 향하여서 지금 음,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를 말하는가? 그래서 안류가 미국에 세워진 이유가 무엇인가? 그죠? 여기에 가야 될 이유, 그 이, 이 애굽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뭐 하기를 원하신다? 복음을 세계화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강대국이니까 좋은 거에 아니죠. 영향력이 있잖아요. 원하지는 않든 실은 강대국이 영향력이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강대국을만 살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실은 소수민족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의 오천 종족, 소수민족까지 가기 위한 방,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 복음을 세계화하기 위해서, 실은 이것은 뭐예요? 복음을 복음을 세계화하기 위해서 여기를 애굽에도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성공을 해야만 되느냐? 그렇지 않다면 그 시대에 맞게 하나님 세계화할 수 있는 방향성을 하나님 지금도 어, 인도해 가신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광야에는 왜 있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광야에 왜 하나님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 있게 하셨는가? 실은 사단에 노예된 체질된 음. 근데 이게 사단의 노예라는 게 어떤 부분이겠어요? 애굽에 있으면서 애굽 사상이 이미 들어간 거예요. 애굽 사상. 그래서 모든 걸 말씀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이들의 이 애굽 사상을 빼는 기간이 바로 광야 생활입니다. 그래서 오래 두신 이유는 딴 게 아니에요. 사단에 노예된 상태를 바꾸기 위하여서 필요한 거, 필요했던 것이다. 그래서 실은 광야의 목적은 다시 뭘 각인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언약, 복음 각인하는 시간이었다. 적어도 하나님의 올바른 언약을 알고 가나안 땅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할 걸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혹시 우리의 여정이 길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내게 하려고 하는 게 있는데 내가 그걸 언약적으로 못 잡은 게 아닌가? 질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골탕 먹이려는 게 아니라 이 정말 너무 중요한 생명운동을 위해서 하나님 내가 붙잡아야 될 언약이 있는데 내가 그것을 내 기준, 내 생각 때문에 혹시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여기서 뭐 해야 돼요? 그래서 빨리 갱신하는 거죠. 복음을 각인하고 복음적 갱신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됩니다. 그게 이게 이제 체질이 되면, 이것이 갱신하여서 복음적 체질이 되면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사람? 진짜 해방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마음껏 누리는 자유한 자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갖고 자유한 자가 돼야 되잖아요. 복음을 누리는 자유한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 어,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내 운명 저주 팔자를 이미 다 끝내셨는데 내가 자유하지 해방받지 못했다는 것은 뭐예요? 아직도 운명론에 음, 시달리는 거죠. 그리고 그 운명론이 어디에 관계 있어요? 내 가정과 관계가 있습니다. 내 가문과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내 가정이 이랬기 때문에 난 이럴 수밖에 없어 라고 말하죠. 내가 어릴 때 이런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난 이럴 수밖에 없어 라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누군데? 그리스도로 구원받아서 영적 문제 끝난 사람인데 나는 어릴 때 이런 상처가 있어. 그래서 나는 이런 영향을 받았어. 그래서 난 이럴 수밖에 없어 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맞나요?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기에 도전을 해야 돼요. 내가 나는 어릴 때 난 이런 고통을 당해봤어. 난 이런 어려움. 특히 요새 어, 게임 때문에 자기 자녀가 죽는 것도 모르고 게임하는 부모나 아니면 그런 것 때문에 자기 자녀를 구타해서 죽게 만들고 그걸 감추느냐고 했던 사람들 뉴스에 가끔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다 노, 저기 젊은 층이에요. 어디에 중독된? 게임과 마약, 술에 중독된. 그죠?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상황인데 젊은 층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그 사람들은 말할 거리가 있어요. 내 부모가 나를 그렇게 키웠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꼭 그들이, 그러니 우리가 그들을 어, 욕하기 이전에 안타까운 거죠. 그들에게 이 복음을 말하지 못한 거, 이 복음이 전달되지 않은 거. 그런데 구원받은 우리가 그들처럼 똑같이 말하고 살아간다. 난 어쩔 수가 없어. 난 아직 안 끝났어. 난 그거에 영향받고 살아. 나, 내 힘을 해결할 수 없어. 누가? 구원받은 자가. 그러면서 돌이키지 않고 그리스도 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걸 합리화하고 그걸 나의 합리화의 목적으로 삼는다. 아니, 저는 좀 봤거든요. 물론 우리가 우리가 이 부분을 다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우리 다 하나가지 있거든요. 어릴 때 상처라든가 어릴 때 어려웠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릴 때 나의 충격으로 각인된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지금도 영향을 안 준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적어도 아, 그때 하나님 없어서 이 문제가 온 거구나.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이해가 된다면, 아, 나 그래서 어쩔 수 없어. 난 그래서 아직도 이러고 사는 거야. 난 아직도 어, 잘못하고 난 그 영적 문제 때문에 이러는 거야 라고 말하면 것은 결국 뭐 한다는 거예요? 내가 구원은 받았지만 그리스도의 능력은 누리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야. 나는. 나는 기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고 싶은 사람 마음이 없어. 그냥 내 영적 문제로 나는 그렇게 반복적으로 살아갈 거야 라고 말하는 거야. 똑같은 거예요. 왜요? 불가항력적 은혜로 구원받아 놓고 불가항력적 능력을 가져놓고 불가항력적 능력을 갖고 전도할 자가 뭐라고 말하냐? 나는 그냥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서 그냥 합리화하면서 여기서 살 거야. 우리가 깨달았다는 것은 합리화라고 깨달은 것이 아니라 아, 깨닫고 그것을 이제는 뭐 하라는 거예요? 바꿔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도전하자는 거지. 깨닫고 아, 그래서 내가 영적 문제 왔구나. 그래서 내가 정신 문제가 왔구나. 아, 그래서 내 가문에 이런 문제가 왔구나. 끝. 그럼 난 이 문제를 가지고 계속 이러고 살아야지 하면 뭐예요? 하나님 그 사람을 더 싫어하시는 거야. 그게 누구예요? 이스라엘이에요.
우리가 그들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보고 우리가 교훈 삼아야 될 부분이 뭐냐. 이미 출애굽 해방받은 자다. 이미 끝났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이미 끝났어. 그걸 계속 계속 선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호 신앙생활 하다가 또 뭔가 새로운 것 같지만 새롭지 않습니다. 반복적으로 다가오는 나의 문제 앞에 내가 영적 문제를 라고 인정하는 순간 뭐예요? 영적 문제라는 순간 내 힘으로 안 돼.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야. 그러니까 오직 그리스도로 기도 속에서 말씀 언약 붙잡고 가면 돼. 괜찮아. 새벽 제 알람이 괜찮아요. 근데 찬양, 내 어린이 찬양 잘 할 기회가 없잖아요, 저는. 근데 이 어린이 찬양인데 괜찮아 <laughs> 막 이렇게 찬양할 때마다 오 그렇구나. 말씀이면 돼. 하나님 자녀잖아. 말씀이면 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누워있다가 맞아 <laughs> 이러고 깨긴 하는데 아 그렇구나, 맞다. 그래서 우리 찬양이요 참 좋아요. 복음적이야. 그래서 야, 그래서 이게 묵상이 돼. 찬양도 묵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강단 갖고 이제 제목은 써놨는데 들리는 건 찬양이니까 깨울 때는 알람으로 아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도 새벽에 괜찮아 이 소리를 듣고 일어나니까 그래 괜찮아, 나 하나님 자녀야, 말씀이면 돼 막 이렇게 하니까 또 좋더라고요. 감사하잖아요. 근데 이거 이거 뭐예요? 우리 끝났다. 이걸 핑계 삼지 말고 이제 이것이 문으로 삼아서 나의 도전을 방향이죠. 내가 끝내야 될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 왜? 그래야 이 가문 가정에 복음운동 할 거 아니에요. 증인으로 보여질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난 이래서 그런 거야 라고 언제까지 아, 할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 교회는 복음 전, 어, 전해야 될 사명이 그래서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흑암도 이십오 하는데 우리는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 그죠? 언약을 간직한 누구로서, 언약을 간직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죠? 모든 걸 봐야 된다. 모든 문제 사건을 봐야 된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 오는 복음적인 어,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누리냐면 빛의 응답을 누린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이렇게 또 좋아하는 게 있죠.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어디에 감동된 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자. 이걸 우리 너무 좋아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이 정말 필요하다. 나를 해방시켜, 해방하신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알람을 좀 맞춰놓고 내가 해방받았다는 걸 자꾸 선포해라. 그리스도 이름을 자꾸 묵상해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시기도 운동, 운동까지는 아니었지만 정시기도 운동을 하자. 그것을 이제 뭘 알람을 맞춰놓고 좀 해보자라고 이제 교회 흐름 속에 좀 나왔잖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시간을 내지 않고라도 길을 가다가도 이게 우리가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 빛의 응답 이십오를 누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우리가 결론적으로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는 이제 하나님의 보좌의 이, 이것을 통해서 아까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는 보좌화의 축복을 계속 누리는 거죠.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어, 이 시간을 가질 때에 언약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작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오게 돼 있고, 이때 하나님이 주신 것 있죠. 하나님의 것, 하나님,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이 누구의 것? 나의 것이 되어지는 시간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것이 내 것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안 되면 그죠, 이제 증인이 아니라 그냥 뭐 하는 자. 우리가 이 귀한 축복을 남한테는 하라면서 나는 안 하면서 나는 못 누리고 내 거는 안 되고 너만 네 것 되라 이러면 안 되잖아. 그게 전도자가 아니잖아. 내 것 돼야 되죠. 내 것. 내 어떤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하나님 주신 능력과 하나님 주신 이십오 시의 축복 속에 내가 들어가는 나의 증인. 그것이 왜요? 그걸 통하여서 확인하는 거죠. 내 영적 문제 끝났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 주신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증인으로 가는 거지 우리 가르치는 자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우리 이번 주 강단을 가지고 또 이번 연말 아니 연초에 주셨던 말씀을 가지고 만물 안에서 만물을 복종케 하시는 그리스도, 만물을 복종케 하시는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그 그리스도를 하나 통하여서 하나님 나에게 알유티씨 일이삼 알유티씨 응답에 이십오 시로 끌고 인도하시는구나. 아멘. 이렇게 이제 묵상하시면 우리 전체 언약의 흐름 속에 있죠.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아, 그걸 가지고 하나님은 이삼칠 칠천 이, 이, 어? 그죠? 하나님이 이, 이 칠천 오천 종족을 향하여 가게 하시는구나. 이삼칠 오천 종족을 하시는구나. 아, 그렇지. 나는 불가능인데 누구는 가능하다? 그리스도. 그래서 난 그리스도 안에 가능한 자. 그럼 하나님 내게 주신 것만큼 하면 돼요.
오천 종족 이삼칠을 놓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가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응답을 계속 누리면 어느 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 하나님의 이삼칠 오천 종족의 그 언약 속에 우리에게 주신 큰 응답들을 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것이 나와 누구에게로, 우리의 후대에게 언약으로 전달될 만큼. 실은 작품화라는 것은 뭐냐면 이 내게 주신 언약이 내 후대에게 전달될 만큼 만들어라. 이게 작품화입니다. 그래서 내게 주신 그 언약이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이 눈에 보이게 만들어 작품화시켜서 우리 이제 모르는 가족들이나 우리 이 주변 사람들, 우리 후대들에게 기념비적으로 남겨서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이렇게 역사하셨어, 하나님 말씀을 통해 이렇게 가길 원하신다를 작품화해서 보여주거나 전달하라는 거죠. 그러니 이 작품화라는 말은 우리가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도전하고 있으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구체화시킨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래서 자, 뭐, 뭐예요? 여리고를 돌고 또 어, 요단강을 건너고 했을 때 돌을 가져다가 기념비를 만든 이유가 그거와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어. 그거잖아요. 우리 후대에게 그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셨어. 그 기념비적 응답이죠. 그걸 작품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유티씨도 작품화가 됩니다. 성전도 작품화가 되어집니다. 시대를 두고는 앞으로는 더더욱 그러겠죠. 그 일본 땅에 성전이 세워졌다는 건 엄청난 작품화라는 거죠. 영적인 도전이고 영적인 싸움에 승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이미 해방받은 자로서의 이십오의 축복을 누리시고 말씀을 하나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원하시는 정말 교회를 통해 복음운동에 우리가 마음껏 쓰임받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도 쓰임받고 있는데 또 이제 앞으로 계속 지속하기 위하여서 음, 나눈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신 말씀대로 이미 해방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여 절대 가능의 응답의 그리스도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증인으로, 그래서 그 증거를 가지고 우리 후대에게 하나님 그리스도의 작품을 남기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가는 모든 현장 속에 먼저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며 말씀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 현장을 향하여 하고자 하시는 계획을 찾고 그 응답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모든 우리 후대가 하나님 복음으로 각인되어 넉넉히 영적 싸움에 승리하며 살리는 자로서의 살게, 살아가기 부족함이 없을 만큼 그리스도 언약에 집중하여 기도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 속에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축복과 이십오 세의 응답을 가지고 현장 살릴 모든 하나님의 백성 위에 임하실지어다. 아멘.